오늘 제목은 이런 제목을 한번 <clears throat> 정해봤습니다. 저를 따라서 할까요? 반드시 거두리로다. 다시 한번 반드시 거두리로다. 오늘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과 고난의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그런 내용들입니다. 여기 1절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에, 또 4절 보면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 보내소서. 물론 여러 가지 역사적인 배경이 있을 수 있지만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이 포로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고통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다. 그들을 살려주셨다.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셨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찼었다. 기쁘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때때로 고난이 있을 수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회복이 되고 웃음과 찬양과 기쁨으로 변화가 될 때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오히려 웃음과 찬양과 기쁨으로 변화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5절 말씀, 6절 말씀 보면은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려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약속은 회복과 기쁨과 찬양과 웃음입니다. 그러나 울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울며 씨를 뿌려야 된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야 된다. 에스겔서 36장 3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의 메시지를 쭉 전포하시고 선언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얘기하시고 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잡혀갔던 곳에서 포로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래도 구해야 할지니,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선포됐음에도 불구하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축복의 말씀이 선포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읽고 듣고 믿고 또 이 말씀에 따라 간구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반드시 거두게 될 것을 믿고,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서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에 그 연합 성회를 했습니다. 우리 당진과 예산, 또 뭐 아산, 신안 뭐 이런 쪽에 있는 교회들이 하나의 지방회로 묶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61교회가 모여서 연합 성회를 했습니다. 예산에서 하니까 아무래도 이 당진에 계신 분들은 많이 참석을 못하지만 그래도 이 마지막 날에는 수요 예배를 그만두고, 본교에서는 수요 예배를 그만두고 집회에 많이 참석을 했더라고요. 우리 교회는 연합 구역 예배가 있어서 그렇게 못했는데 참여하는 것도 좋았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직전 총회장이셨던 김주원 목사님, 전라도 광주의 북교동교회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쭉 전하셨는데요. 제가 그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나는 게 뭐냐면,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이분을 왜 쓰시나 그렇게 생각을 했더니, 생각을 하면서 다 이유가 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쓸 때는 다 이유가 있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할까요? 다 이유가 있다. 좀 크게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다 이유가 있다. 이분이 정말 작은 교회, 거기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가지 않습니까? 너무 작은 교회고 힘든 교회고 그렇지만 성령께서 계속 계속 감동을 하고 가야 된다고 말씀하시니까 그 교회에 가서 한 10년 동안 거기서 이제 24년을 목회하면서 예배당도 잘 짓고 그러는데, 그 교회에서 10년 동안을 고생을 하지 않습니까? 10년 동안. 그 쥐가 얼마나 많은지, 쥐가 자다가 이불 속에서도 쥐가 나오고 그런 아주 어려운 상황 속에서 10년 동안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이분이 설교 시간에 여러 번 강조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실입니다. 성실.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사용하실 텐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성실해야 된다. 성실해야 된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실하지 않고 뭐 하늘에서 갑자기 뭐가 뚝 떨어지기를 기대하는 그런 경향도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고 성실한 사람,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가지고 그것을 품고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불구하고 성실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사용하신다 하는 내용. 그리고 현재 그게 이제 상황 속에서 불평하거나 또 낙심하거나 그것 때문에 원망하지 않고 현실에 충성하는 거죠. 충성. 작은 일을 하더라도 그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하고, 이분이 교회에 어떤 일이 생기면 그 하나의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본인 말씀으로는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처리를 해 나가다 보니까 현재 자기의 위치에 이르게 됐다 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쓰시느냐, 어떤 사람이 정말 결국에는 반드시 거두는 삶을 살게 될 것이냐, 그것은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사람, 우리의 삶 가운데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 이게 뭐든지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곡식이 익어서 추수를 하는 것도 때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과일이 익어서 따먹으려고 해도 그것을 따먹을 수 있는 시간이 돼야지만이 따먹을 수 있는 거지, 아직 때가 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무언가를 따먹으려고 하면 그러면 그게 되겠습니까? 설익은 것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반드시 반드시 거두게 되는데 울며 씨를 뿌리는 시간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씨를 뿌려야 된다고 봐요. 우리 <clears throat> 수정교회 이성균 목사님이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큰 교회에 부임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쓰시는 이유가 있었죠. 이분이 훌륭해요. 참 성실합니다. 제가 보니까요, 목회를 잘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성실합니다. 본인이 맡겨진 그 목회에 성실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 이성준 목사님 같은 경우는 어머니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헌신. 아주 어떻게 보면은 도가 지나칠 정도로 그런 헌신이 있었지요. 부흥회를 하고 나면 눈에 보이는 것, 또 강사 목사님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있으면 본인이 빚을 내서라도 그것을 감당을 했고, 또 수원교회 이종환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이분은 참 금식하는 것이 이분에게 있어서는 참 울며 씨를 뿌리는 것 같아요. 어떤 일이 있을 때 금식하면서 성경 말씀을 쭉 계속 읽어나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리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것. 지난번에 주일 예배 때 이 차기련 대표라고 하는 분, 수학사부 대표이고 세븐에듀 대표인 이분 같은 경우는 할머니의 기도, 아버지의 기도, 그리고 그분들이 돌아가시자 본인이 이제 3년 동안 계속 기도하지 않습니까? 3년 동안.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언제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망할 것 같은 사업이 3년이 지나니까 다 회복이 되어서 더 잘 되는 그런 일도 일어나게 됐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 같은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어린 나이에 형들은 다 그냥 집에 들어가서 쉬는데 다윗은 끝까지 남아가지고 양을 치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사무엘 선지자가 와가지고 이제 기름 부으려고 사람을 찾는데 다 집에 있어요. 그런데 막내인 다윗만이 들에 있는 겁니다, 아직. 그래서 막내를 불러와서 그 막내 다윗에게 기름 붓지 않습니까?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간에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는 것이라고 봅니다. 제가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경험한 것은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인사는 하나님께 달려있다. 철저히 사람들이 잘 해주면, 사람들이 그 사람을 돌봐주면 잘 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결국 하시는 것이죠. 제가 서울의 첫 번째 담임 목회지를 결정할 때 그 전에도 담임 목회를 갈 때가 갈 곳이 여러 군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다 안 되더라고요. 제가 많은 분들에게 기도 부탁, 물론 기도 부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기도 부탁을 하면서 했는데 최종적으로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맨 마지막에 정말 급하니까요, 그냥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다고 생각을 하고 기도 부탁을 아예 안 했습니다. 이게 잘한 건지 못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도 부탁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부임하도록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서울에 있는 북지방에 있는 큰 교회죠. 사실 그때 제 나이가 41살, 2살밖에 안 됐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부임하도록 하시는 것을 봤습니다. 성실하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사람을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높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나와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런 날에는 아무래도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분들이 많이 줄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날 제가 장충단교에서 부목사로 일을 하는데 주일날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약간 언덕에 있는데요, 물이 막 흘러내려가지고 지하에 막 물이 고였습니다. 제가 그날 저희 교역자들이 다 일어나가지고 물 퍼냈습니다. 주일날 아침에 열심히 물을 퍼냈죠. 그런데 그날 출석이 뚝 떨어졌습니다. 비가 아침에도 엄청나게 와가지고 주일날 오는데, 근데 어떤 한 집사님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오늘 같은 날 주님께서 다시 오셔야 되는데, 오늘 같은 날 예수님 재림하셔야 되는데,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제가 지금도 잊지 않습니다. 지금 벌써 몇 년 전입니까? 20년이 더 된 때인데요. 그게 잊어버리질 않아요. 항상 깨어서 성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상주심을 믿고 성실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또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쁨으로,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 가운데 오늘도 기도하시고 그 기도의 입술을 사용하시되 본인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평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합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새벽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울며 씨를 뿌리고 이 새벽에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태풍의 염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성도들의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성도들을 또한 기억하여 주옵소서. 평생 영혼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입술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상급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금생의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금요기도가 있고 또한 주일을 준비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성도들의 마음속에 예수로 충만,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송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